리치야, 자, 어떻게 하면 섭이한테 미션을 줄 수 있니? 미션 왓섭입니다. 미션 왓섭이에요.
아, 뭐야. 아, 뭐야.
섭이 씨, 일어나세요.
하지 마.
섭이 씨, 일어나세요. 마블 대신해서 이렇게 미션을 드리러 왔습니다.
집 어떻게 들어온 거야?
마블이 저희한테
어때요? 괜찮아요?
뭐라고?
괜찮냐고요?
섭둥이들이 보고 있어요.
일어나세요!
100만 구독자가 보고 있다고요.
아, 진짜요? 아! 아! 야, 어제 6시에 잤다고. 3시간밖에 못 잤다고.
많이 잤네.
아, 많이 잤네.
저녁 6시에 잤으면, 야, 12시간 좀 넘게 잤다, 야.
아침 6시라고, 아침 6시.
눈으로 욕한다. 눈으로 욕한다. 오늘의 미션은 광고 패러디입니다. 이 광고를 패러디해 주시면 됩니다.
알바천국 알바천국 할래누가 할래내가
이거 패러디해 주세요.
이거 광고죠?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이 광고 아니면 저희 집에 오질 않는 사람이에요.
나 열심히 일합시다. 열심히 일합시다. 알바천국, 알바천국.
안 본 사이 왜 이렇게 얄미워졌어요? 이거를 뭐 제가 개사해서 만들어야 된다고요? 일단은 그러면 가사를 적은 다음에 알바 단어가 안 들어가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 섭둥이들로 해야지. 섭둥이들 할래누가 할래 실험 할래 미션 구독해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좋았어. 이거 MR 있어요?
아, 그럼요. 있죠.
그러면
관리.
섭둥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알바천국.
섭둥이들. 이게 몸이 알아서 막 이렇게 되네. 막 베베 꼬여지네 몸이. 섭둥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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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 할래 실험 할래 미션. 리치 사료값 퍼는 중이에요. 고고아! 개겨! 녹음 끝!
물 타야겠다.
할래누가 섭둥이들 섭둥이들 할래 싫어.
이렇게인가?
어.
할래 싫어.
아!
할래 싫어.
하! 방바닥 청소하네 덕분에.
구독해줘 구독해줘.
오! 아, 왜 그래요? 호들갑을.
모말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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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알바. 모말리는
어머니!
아, 또 흘렸어.
왜 또 올렸어?
모말리니 모말리니 모말리니
아,
또 올렸어? 못말리는
모말리니 모말리니. 개꿀 영상 개꿀 영상 개꿀 영상 개꿀 영상.
오! 오! 오, 저거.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하자.
구독! 끼켜줘! 구독! 끼켜줘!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뭐 하시는 이런 걸 왜 찍어요? 빨리요, 추워요.
가끔 보여줘.
아, 빨리. 아, 춥다고.
아이, 큐.
와! 좀 길게 계속 유지해줘. 와! 멈춰.
한번 멈춰야 돼. 와, 하나가 한 번 딱 멈춰.
큐. 하이 큐. 어디 가? 도망가. 자, 하이 큐.
단계 알바.
아, 이거 되게 힘드네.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그냥 이거 써도 되겠는데? 예능에서 이 정도면 이제 축복받았다 할 수 있지.
한 번 더, 한 번 더. 큐.
와, 몇 분짜리 영상이지 이게 원래?
이거 30초.
30초.
30초짜리 영상이 이렇게 힘듭니다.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너도 한번 불러본다.
쿵쿵따 쿵쿵따.
I'm your man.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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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절도 있게, 절도 있게.
아, 오늘 옷을 몇 번을 갈아입는 거니 도대체. 자, 이제 마지막 씬.
섭둥이들 섭둥.
근데 그 영상에 보면 헤드셋에 마이크까지 있는데 마이크를 뭘로 대체하지? 면봉으로 할까? 여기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면 되겠네. 모자는 이걸로 합시다. 유튜브 모자. 옷도 유튜브에서 준 거 입어야지.
오.
이걸 좀 촌스럽게 여기 넣어야겠어.
그치, 그치.
이렇게 하고. 아, 밖에 엄청 추울 텐데.
아, 추워. 아, 추워.
자, 그거 찍어, 그거 찍어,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아, 추워. 아, 아, 야, 저거 너무 빨리 나가잖아.
자. 리치 사료값 버는 중이에요. 리치 사료값 버는 중이에요. 리치 사료값 버는 중, 사료값 버는 중이에요. 사료값 버는 중이에요. 사료값 버는 중이에요.
시작.
섭둥이 섭, 아! 섭둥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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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둥이들
저 들어갔어. 추워, 추워.
섭둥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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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둥이들. 할래 실험 할래 미션 꿀좀 보자 10분 순사 구독해줘. 할래 토크 할래 리치 못 말리는 섭둥이들 구독해줘. 리치 사료값 버는 중이에요. 구독해줘. 섭이 채널에 다 있지. 2018 개굴 영상 보러 와요. 섭둥이들 사랑해요. 구독! 해줘.
오늘 이렇게 패러디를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병원비 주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아, 나 진짜 무슨 30초짜리 영상 만드는데 아, 그분의 심정이 이해가 가요.
감독 새끼야 그만 오케이 해라. 뒤지겠다.
그래도 무사히 제 스타일대로 끝냈습니다. 자, 이제 다 끝냈으니까 선물을 받을 시간이네요. 선물 주세요.
자, 우리 섭씨 미션 성공하셨으니까 저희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짠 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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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짝.
아, 받고 싶지 않아. 아, 이게 무슨 선물이야. 종이 쪼가리 주놓고.
열어보세요.
마포구 백범로 152? 이게 뭐예요?
이치하루 라멘집입니다.
여기 가서 라면 먹고 오라고?
그럼요, 섭씨를 위한 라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끈따끈한.
반대쪽도 찍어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너무 춥다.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 더.
오케이.